네, 안녕하십니까, 이래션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정말 오랜만이죠 Minecraft로는. 유튜브 프렌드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래션입니다. 자, Minecraft를 왜 안 했냐 하면은 뭐 클라이언트 오류나 이제 자바 오류, 뭐 그리고 모드 충돌 때문에 안 돼가지고 그냥 더러워서 때려쳤었는데, 뭐 이제부터 찔끔찔끔씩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모드 simple 리뷰, simple review고요. 뭔가 예전에 스토리 같은 게 있지 않았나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그딴 거 없습니다. 없는 걸로 쳐요. 왜냐면 뭐 특별한 노력이나 이제 설정 같은 거, 그리고 이제 뭐 만들거나 그렇게 안 하고 혼자서 그냥 말로만 스토리를 짜서 진행하려고 하니까 너무 힘들더라고. 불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건 뭐 나중에 지티에이나 그때 하고 그냥 간단하게 리뷰 형식으로 하겠습니다. 이 편이 훨씬 더 편하고. 자, 이번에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모드는요, 바로 Cosmetic Wings mod라는 건데, 뭐 한글로 하자면 화장품 날개? 허울뿐인 날개? 약간 그런 모드입니다. 그래서 이게 장식뿐인 날개인가? 어쨌든 그런 모드인데, 이게 뭐냐면 일단 기본적으로 이거는 뭐 아까 전에 잠깐 녹화를 시작했다가 당황해서 한번 껐었는데, 왜냐면 제가 이제 아이템이 있을 줄 알고 아이템을 찾아봤는데 아이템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아, 뭐지? 잘못됐나 하고 확인을 해봤는데, 이게 이 모드는 일단 아이템이 딱히 있는 게 아니라 Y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윙이 뜹니다. 윙 이 command 같은 게 떠요. 이 창이 뜨면서 여기서 이제 날개를 선택할 수 있고, 막 이제 날개 이제 색도 정하고 그렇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일단 지금 아무것도 없으니까 none이죠. None라고 설정되어 있는 걸 블랙으로 해보겠습니다. 블랙으로 하면 이제 검은색 날개가, 타천사의 타락 날개가 생깁니다. 됐죠? 뒤에 지금 날개가 나왔습니다. 어, 날개 엄청 멋있는데? 예쁘다. 그럼 이 날개를 가지고 한번 날아보겠습니다. 후후! 그딴 거 없습니다. 네, 날개를 가지고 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지금 이 상황에서 알아주셔야 될 게 있습니다. 이 모드의 이름이 허울뿐인 날개, Cosmetic Wings mod라는 것을, 즉 룩다리입니다. 네, 룩다리에요. 날개, 오, 깃털, 깃털까지 이렇게 내려가네? 깃털까지 떨어지는구나. 오, 예쁘다. 멋있네. 네, 날개가 아무리 멋들어지게 달려있어도 여러분들은 날 수가 없습니다. 나는 것은 조류예요. 여러분들은 조류가 아니잖아요. 포유류 주제에 왜 날려고 합니까? 날 수가 없다는 것을 인지해야 합니다. 헛된 망상을 가지고 있어요. Minecraft에서 아, 날개가 달렸어! 그럼 날 수 있는 거 아니야? 이 멋있는 날개로 날아오자! 후후! 했는데 날 수가 없습니다. 착각입니다. 게임 모드를 쓰지 않는 이상 이 모드에선 날 수가 없어요.
자, 그럼 지금 날개 블랙으로 돼 있는데 여기서 이제 이런 것들을 건드려보죠. Particles spawn rate 백 퍼센트로 돼 있는데 이건 뭐지? 팔백 퍼센트까지 올렸는데 달라지는 게 없는 것 같은데? 날개가 한 겹이 더 생긴 건가? 날개 원래 네 겹이야? 네 겹이야? 루시퍼 날개가 여덟 쌍인가? 아니 네 쌍인가? 여덟 쌍이래. 뭐야 그러면. <laughs> 몇, 몇 개야? 그리고 윙 스케일. 어! 오! 크고 아름다운데? 오, 야! 어, 크고 좋네요? 작게 할 수 있겠지? 작게 하면은 조로, 아, 아니. 아, 너무 작은데? <laughs> 이거 무슨, 야, 이거 무슨 천사야! 아, 무슨 옛날 아동 애니메이션에 나올 것 같이 생겼네요. 아, 코스염 같기도 하고. 뭐 어쨌든 원래대로 돌려놓고요. 아, 백 퍼센트 아니구나. 오십 퍼센트 아니야? 원래 크기가 얼마였는지 까먹었어. 칠십 퍼센트라고 치자. 그래. 그리고 이건 뭐죠? 호, horizontal open offset. 아, 가운데 인중! 인중이 넓어집니다. 어제 등짝에 있는 문양이 화, 아주 확실하게 보이네요. 어, 괜찮네요. 근데 어디에 달린 거야? 이거 겨드랑이에 달린 거 아니야? 우투리, 우투리. 그거 아십니까? 아기장수 우투리라고. 그 이제 학생들, 학생분들 다 아실 거예요. 고등학교 때 정도 나오는데, 국어책 같은데. 아, 그 우투리라고 이제 겨드랑이에 날개가 달렸는데 걔가 이제 그 설화 같은 거예요. 신화. 걔가 막 이제 영웅인데 다 무찌르고 다니는 건데 뭐 장군이 돼가지고 뭐 어떻게 하고 뭐 어떻게 더 뭐시기 저시기 여, 여자를 낳고 뭔 소리야. 어쨌든 그러는데 이거 아기장수 우투리 아니야? 여기서 날개를 한 번 더 키워볼까? 어? 아이, 겨드랑이에 발모제를 뿌렸나? 너무 자랐다. 이러면 혐오스럽죠? 약간 혐오스러워, 혐오스러워졌는데? 어쨌든 아기장수 우투리, 어, 됐고. 이건 뭐지? 아, 위아래. 위아래, 위, 위아래. 나 하지만 그 노래 들은, 제대로 들은 적이 없어. 저는 현대 가요와 담을 쌓고 지냈기 때문에 몰라요. 그거, 그거는 알고 있어요. 위아래를 알고 있는 이유가 뭐 많은 곳에서 나와가지고 그냥 길 지나다니다가 막 들리고 그래서 알 수밖에 없더라고요. 이건 이제 색깔을 바꿀 수 있는 것 같은데 이건 천, 천성적으로 블랙이라서 그런지 변화가 안 되나봐요. 그럼 다른 날개를 한번 볼까요? 엔, 아, 안, 엔젤. 어, 이거는 간단하게 천사 날개죠. 천사 날개.
어? 잠깐만. 아! 야, 순간 깜짝 놀랐네. 제가 지금 게임 모드를 쓰고 있어서 순간적으로 이게 날 수 있는 건 줄 알았다. 어? 네, 못 날죠? 착각이었어요. 이건 게임 모드와 병행하면 정말 좋은 모드 같아요. 뭔가 이제 게임 모드를 쓰면서 뭘 설명하거나 그럴 때 정말 유용하고 어, 괜찮게 나올 수 있는 모드 같아요. 이 천사 날개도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습니다. 이거는 색깔 변화가 안 되네. 이 색깔은 뭐야 그러면? 그냥 있는 건가? 그리고 샤나! 자간의 샤나? 뭔 소리야? 뭐지? 어, 닭날개가 생겼습니다. 양념치킨이네요. 이것도 여전히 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건 닭 같은데 너무? 얘 너무 닭날개 같아. 닭날개로 한번 바꿔볼까? 이걸 닭날개처럼 어떻게 바꾸냐? 이걸 닭날개처럼 이렇게 하고 한 요 정도? 요 정, 요 정도 해놓고 요, 요렇게? 그리고 요, 요 정도 하면 해놓으면 이 닭날개지 이게 뭐야? 아, 닭날개인데 이거? 아이, 닭날, 닭날개? 닭날개를 달았는데 주변에 닭이 없어. 어? 내가 닭이라서 그런가? 이 먹이 사슬을 지배해서 주변에 닭이 없는 것 같아요. 닭들이 쫄아서 간 거지. 폐기에 지리면서 알들을 다 낳고 갔으면 좋겠는데 알들도 없네. 주변에 생물체가 없어. 가끔씩 이래요. 예전에도 그랬는데 가끔씩 이래. 엄청 오랜만에 켜놓고 뭔 소리야. 예전에도 이제 mod review 하려고 이걸 켰을 때 주변에 생물이 없더라고. 그래서 뭐지? 내가 무슨 뭐야 무슨 뭔가 독을 가지고 있나? 맹독을 발산하나봐요. 아니면 생물적으로 혐오스러워서 그런가? 얘 같은 거들. 뭔 소리야. 그리고 이거는 이거는 뭐지? 플랑 플랑도르. 아, 이 플랑도르. 아, 이거 이게 뭐냐면은 뭔가 이상하게 나왔는데 내가 지금 설정을 이상한 상태로 해놔가지고 이상하게 나오긴 했는데 이게 뭐냐면 이게 그 동방 어씨 뭐, 무슨 야 무슨 이거 사막의 다리같이 생겼냐? 날씨가 어두워지네요. 밝게 해놓겠습니다.
아니, <laughs> 이게, 이게 왜 이상하게 생겼지? 아니, 뭐야, 이거. 아, 바퀴벌레 촉수같이 생겼냐? 아이, 왜, 왜 이렇게 더럽게 생겼지? 원래 이런 날개가 아닌데 <laughs> 이상하게 돼 있어. 수맥 찾는 것 같기도 하고. 이게 무슨 날개냐면요, 어, 요번 모드 리뷰에서는 계속 이제 여러분들께 등짝만 보여드리는군요. 아름다운 등짝을 뜯고 싶지? 뭔 소리야. 그 런닝맨 패야지. 응? 어쨌든 이게 동방 프로젝트라는 이제 게임 시리즈에서 나오는 플랑도르라는 녀석의 날개죠. 네, 이딴 거 설명할 필요는 없는데, 그건 나중에 만약에 만, 나중에 이거에 대해서는 동방 프로젝트 모드도 나중에 리뷰할 생각이니까, 아마 플레이 리뷰 형식으로 리뷰할 생각이니까 그때 더 자세히 설명하도록 하고, 이거 메탈! 메탈 그레이, 아니 메탈 그레이몬이 왜 나와? 어쨌든 날개네요. 네, 이것도 뭐 상당히 괜찮네요. 근데 뭐랄까, 날개가 이거 이게 동그란 부분이 분명 이제 제 등과 붙어 있어야 되는데 날개 끝부분이 붙어 있어. 이건 뭔 요상야르테. 그리고 쿠로유키히메. 아, 이거는요. 야, 이, 이런 쓸데없는 짓이 계속 나오게 만드네. 이게 무슨 날개냐면요, 쿠로유키히메라고 적혀있는데 이게 뭐냐면, 이게 엑셀월드라는 라이트 노벨에서 나오는 쿠로유키히메, 네, 흑, 뭐 흑설공주인가 되어 있어요. 여자 캐릭터인데 걔가 이제 달고 있는 날개입니다. 걔 아바타 같은데 달려있는 날개예요. 나비가 이렇게 아 주변에 모여드는구나. 이거 이거 근데 예쁘다. 괜찮은데? 이건 괜찮아. 이거 플랑도르 걔 진짜 사마귀 뒷다리 같이 나왔는데, 사마귀 뒷다리에 벌레들 시체 달린 것 같이 생겼는데 이거는 괜찮게 나왔네요. 그 스몰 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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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시기 뭐, 모르겠어. 그리고 이거, 아, 이거 이상하게 생겼어. 결국 가장 예쁜 건 뭐야? 블랙이 가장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닭날개 저 말고 블랙이 가장 괜찮은 것 같기도 하네요. 자, 블랙. 역시 난 블랙이지. 신사는 블랙이야. 간지 블랙, 댄디한 블랙. 자, Minecraft mod simple review, Cosmetic Wings mod, 허울뿐인, 거칠애 뿐인 장식 날개 모드였습니다. 자, 재밌게 보셨으면은 유튜브 구독과 방송국 즐겨찾기, 그리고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